안녕하세요. 무이무이입니다. 오늘 강좌? 강좌라고 해야 되나? 네, 간단하게 알려드릴 내용은 사실 뭐 지금 FS 2020에서 airline 기체들이 구현도가 좋지는 않잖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유저들이 아마 free flight, VFR flight를 많이 즐기실 텐데 즐기시면서도 사실은 계속 조종간을 잡고 비행하기는 쉽진 않아요. 되게 피곤하잖아요. 그래서 제공하는 게 뭐 세스나 prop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비즈니스 제트기, 네, 이런 것도 마찬가지지만 오토파일럿 모드를 많이 지원을 합니다. 네, 기체에 따라서는 뭐 지원 안 하는 정말 prop기도 있긴 하지만, 네, 그래서 이렇게 오토파일럿이 제공되는 기체라면 사실 뭐 정말 단거리가 아닌 이상 오토파일럿을 키고 가면 훨씬 편하게 주변 풍경을 감상하면서 비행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오토파일럿을 뭐 그냥 단순히 버튼 눌러서 이제 키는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려고 뭐 이 영상을 만든 건 아니고, 기본적인 어떤 버튼들의 function, 네, 그거를 일단 설명을 드리고 그게 기반으로 해서 네, 오토파일럿이 engage 된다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일단 강좌를 위해서 제가 세스나 시테이션, 이거는 프리미엄 그 패키지에 있는 세스나 기체인데 다른 뭐 prop기도 사실 기본적인 컨셉은 같고 버튼 명칭도 같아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걸 참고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prop기도 마찬가지고 뭐 보통 airline 기체들도 마찬가지인데 이 비즈니스 jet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보면은 이걸 보통 컨트롤 패널이라고 하거든요. 이걸 부르는 명칭도 이제 회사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보통 이런 버튼 명칭은 다 통일이 되어 있고요. 우선 왼쪽부터 한번 볼게요. 네, Flight Director. 기본적으로 Flight Director라는 거는 우리가 가려고 세팅해 놓은 방향 또는 고도, 항로, 그게 이제 입력이 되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비행기가 어떻게 비행을 해야 될지를 화면상에 계산을 해서 화면상에 표시를 해줘요. 네, 그리고 왼쪽 그 다음 버튼 보면 VS라고 돼 있죠. 이건 Vertical Speed Mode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down, up 이라고 표시가 돼 있고요. 이거는 분당 몇 피트로 내려갈 거냐 올라갈 거냐를 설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다이얼을 움직이고 나서 VS를 누르면 또는 VS를 누른 상태에서 이거를 down speed를 정하거나 up speed를 정하면 분당 그 스피드로 비행기가 내려가거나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VNAV 모드는 우리가 항로를 짜면 사실은 이륙해서부터 고도가 정해지잖아요. 순항 고도가 얼마고 그 다음 도착 공항에 활주로의 높이, 고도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사실 항로 짤 때 다 자동으로 계산이 돼요. 어떤 지점 지나갈 때는 몇 피트로 올라가야 되고 어떤 지점 지나갈 때는 몇 피트로 내려와야 된다, 이런 내용들이 항로에는 다 입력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VNAV는 그 입력된 항로의 고도를 수직 고도죠. 수직 정보, 수직 내비게이션을 따라가도록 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전부 다 지금 on, off되어 있는 상태고요. FLC라는 거는 level change mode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항공기가 상승하거나 하강을 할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VS 모드하고 level change mode. VS 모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당 몇 피트로 상승하거나 내려간다라는 약간 좀 static한 그런 명령이라면, level change는 현재 정해진 스피드 또는 파일럿이 정한 스피드로 유지하면서 내려가거나 올라가는 거예요. 정해진 vertical speed는 없다라고 하면 level change mode 써서 현재 만약에 스피드가 예를 들어서 250노트로 가고 있어. 그럼 이 스피드를 유지하면서 그냥 고도를 하강하고 싶다라고 하면 level change mode를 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를 켜서 가면 셋 중에 하나죠. 사실은 어떻게 보면 VNAV는 자동으로 계산된 고도를 따라서 비행기가 알아서 다 속도며 vertical speed를 조정을 하는 거고, 이 VS는 속도는 무시하고 일단 vertical speed를 맞춰서 상승 하강하는 거고요. level change는 속도에 맞추어서 vertical speed를 조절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고도 상승 하강 방식에 대한 컨트롤이고요. 일단 오른쪽에 보시면 NAV라고 있어요. 이 NAV는 VNAV가 수직에 대한 내비게이션이라면 NAV는 수평에 대한 내비게이션이에요. 그래서 얘는 상하, 얘는 좌우에 대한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토파일럿을 하거나 뭐 그럴 때는 VNAV든 VNAV랑 NAV를 둘 다 키시고 그 다음 나중에 오토파일럿을 키게 됩니다.
그리고 요 heading은 여기는 수직, 여기는 수평이에요.
Alaska 405, turn next taxiway.
그래서 이 nav mode는 정해진 항로를 따라서 수평으로 비행기가 조종되는 것이고요. 이 heading은 유저가 직접 조종한 heading 값.
Skywest 3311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요 움직이면 여기 가지고 움직이죠.
Number 2 for landing.
그래서 이렇게 heading 각도에 따라서 비행기가 움직이게 됩니다.
Follow the generic on final. Wind 256 at 7.
사실 이럴 때는 요게 on이 된 게 아니라 요게 on된 상태에서 heading 값을 조정을 하게 됩니다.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over to Skywest 3311.
그럼 비행기는 요 heading 값을 따라가게 되고요.
Alaska 405, turn next taxiway.
네, 기본적인 버튼에 대한 설명은 이제 마쳐드렸고요.
Southwest 331 cleared to land runway 28 right.
그래서 일단 이륙을 해서 한번 어떻게 실제 작동하는지 보도록 할게요.
Wind 256 at 7. Caution the generic landing runway 28 left.
기본적으로 오토파일럿을 할 때는 이게 기체마다 이제 install된 상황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는 flight director하고 오토파일럿이 같이 이제 co-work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ed to land runway 28 right Southwest 331.
Flight director는 유저가 입력한 항로 또는 스피드와 그다음 heading 값을 계산해서 비행기가 어떻게 가야 된다라는 걸 지시를 해주기 때문에 우선 flight director를 켜줘야 되는 거고요.
Alaska 405, turn next taxiway.
이렇게 보면은 키면은 이제 마젠타 이 삼각형 비행기 모양이 나오죠. 네, 이게 비행기가 가야 될 방향 또는 attitude 자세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륙을 하기 전에 보통은 관제를 통해서 첫 고도가 설정이 돼요. 그래서 뭐 사실 첫 고도가 0피트는 아니잖아요. 이륙하고 나면 일단은 첫 스텝으로 몇천 피트까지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Alaska 405, turn next taxiway.
네, 그래서 보통은 altitude, 네, altitude, 이 altitude 설명을 뺐네요.
Skywest 3311 go around.
네.
Southwest 3311 go around.
Altitude 설명 하나 더 드리면 altitude는 고도예요. 고도라서 이 altitude를 누르면 지금 보이시는 대로 turn altitude hold mode가 되는 거잖아요.
Going around Skywest 3311. Skywest 3311 contact NorCal approach on 128.325.
현재 비행 중인 고도를 유지한 채 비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지금 10,000피트를 향해서 상승을 하고 있는데 현재 고도는 8,000피트예요.
Going around Southwest 331. Southwest 331 contact NorCal approach on 134.05.
근데 8,000피트로도 전 충분해. 예를 들면 그럴 때는 Alt 버튼을 눌러서 8,000피트를 유지해서 비행을 할 수가 있어요.
Alaska 405 exit runway when able.
그리고 여기 Alt 다이얼은 고도를 설정할 수 있는 다이얼이고요.
Going to 128.325 Sky 28 left. Number 2 for landing.
그래서 올리면 여기 고도가 나오잖아요.
Follow the generic on final.
요게 타겟 고도예요.
Wind 256 at 7.
타겟 고도. 그래서 일단 처음 출발을 하기 전에는 우리가 몇 고도로 이륙을 해서 도달할 건지 설정하는 겁니다.
United 1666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Number 3 for landing. Follow the aircraft on final.
우선 여기서는 4,000피트로 해놓을게요.
Wind 256 at 7.
그럼 4,000피트를 향해서 비행기가 우선 비행을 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Alaska 405 turn next taxiway.
네, 이렇게 돼 있고요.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number 2 Dynasty 4.
지금 사실 VNAV 그냥 nav 모드는 항로를 짰을 때는 필요해요. 그러면 그 항로 따라서 가는 거거든요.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number 3 United 1666.
근데 현재는 항로를 안 짜고 그냥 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heading.
134.5 Southwest 331.
오늘 활주로 heading이 지금 보면
Alaska 405 contact ground on 121.8.
비행기 표시가 이렇게 있잖아요. 비행기 heading 283도란 얘기예요. 그럼 요거랑 얘랑 싱크를 맞춰주기 위해서 이 heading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실제 그 비행기 heading 값과 우리가 가려고 하는 heading 다이얼하고 싱크가 돼요.
Going to 121.8 Alaska 405.
그래서 heading을 눌러주시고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가 비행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오토파일럿은 1000피트 이상부터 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나라마다 약간 다르긴 하고 그 다음 기체마다 좀 다를 수 있지만, 네, 보통 1000피트 이상부터 오토파일럿이 킬 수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VNAV를 키고요. 네, 이 상태로 한번 비행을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우리가 비행 전에 저거는 뭐 오토파일럿에 대한 이제 준비 단계고, 보시면 여기가 parking brake고요.
Dynasty 4 turn next taxiway.
여기가 flap이라는 거예요. 이 flap은 이륙을 할 때 항공기가 양력을 더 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lift라고 하죠. 항공기가 뜨는 힘을 더 받기 위해서 비행기에 보면 요 부분이 있어요. Flap. 요게 내려감으로 인해 가지고 비행기가 받는 바람을 더 끌어올려줍니다. 당연하겠죠. 이게 바람 앞으로 불다가 여기서 이렇게 막혀버리니까 항공기를 더 띄우겠죠.
Dynasty 4 exit runway when able.
위로 올리겠죠. 네, 그렇고요. 보통 항공기마다 이제 그 퍼포먼스가 다르기 때문에 flap을 내려주는, 이륙할 때 flap 내려주는 그 포지션은 약간씩 다를 수 있는데, 보통은 뭐 예를 들면 비즈니스 jet 같은 경우는 뭐 1 flap 해주셔도 되고요.
San Francisco Tower Skywest 331 18 miles southeast inbound ILS runway 28 right approach. Skywest 3311 San Francisco Tower. Cleared ILS runway 28 right approach.
기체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그렇게만 간단히 알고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timeter 29.9 2 wind 256 at 7.
네, 한번 이륙을 해보죠.
United 1666 go around.
Parking brake release. 네, 그리고 스로틀을 살짝 올려서 가보죠.
Horizon Air 2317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Tower 2 for landing. Follow the aircraft on final. Wind 256 at 7. Dynasty 4 exit runway when able. Going around United 1666.
그리고 이륙 스피드는 기체마다 약간씩 달라요.
United 1666 contact NorCal approach on 128.325.
근데 이 기체는 지금 120노트 정도가 rotate speed입니다. Rotate는 조종간을 올려주는 순간이고요.
Cleared to land runway 28 left number 2 Horizon Air 2317. 128.325 for United 1666. Dynasty 4 exit runway when able.
Cleared ILS runway 28 right approach, SkyWest 3311. Cessna X-ray Golf Sierra, you are leaving my airspace, frequency change approved.
지금 매뉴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1400피트죠. 우리 타겟은 4000피트입니다. 우리가 항로를 정하진 않았기 때문에 지금 비행기에 따로 뭐 라인이 그려져 있는 건 아니고요.
Dynasty 4, contact ground on 121 decimal.
이 상태에서 우리가 한번 오토파일럿을 켜보죠.
SkyWest 3311 cleared to land runway 28 right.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일단 heading 값을 다시 한번 싱크를 해주고 이륙하면서 약간 틀어졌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오토파일럿을 누르면 이제 자동 운전이 되는 거예요.
256 at 7. Caution the generic landing runway 28 left.
자동 운전이 되는데
Cleared to land runway 28 right, SkyWest 3311.
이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실 VNAV라는 거는 항로를 짰을 때 나오는 그 고도값이 있어야지만 사실 얘는 engage가 돼요.
Going to 121.8 Dynasty 4.
근데 그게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VS 모드를 써서 분당 몇 피트로 올라간다는 걸 설정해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1600피트잖아요. 분당 1600피트로 4000피트까지 올라가겠다라는 명령을 비행기에 내려준 거예요.
Horizon Air 2317 exit runway when able.
그러면 이렇게 마젠타 라인에 따라서 비행기가 이걸 따라서 가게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이제 그 속도고 오른쪽이 고도인데 여기 마젠타 선이 있잖아요. 이거는 약 7분 뒤에 요 지점에 도달한다는 얘기예요. 약 7분 뒤에. 그래서 약 7분 뒤에는 280노트로 간다, 도달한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 약 7분 뒤에 요 라인에 도달한다 라는 내용입니다.
Cessna X-ray Golf Sierra, did you copy? Horizon Air 2317 exit runway when able.
네, 지금 4000피트 이제 도달하면서 비행기가 고도 상승이 멈췄죠. 그래서 현재 오토파일럿 켜져 있고 heading을 따라서 가고 있고요. 그 다음 고도 4000피트를 향해서 가고 있다는 정보가 여기 디스플레이에 나오게 됩니다. 네, 이제 좀 이해되셨죠? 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항로를 따라갈 때는 VNAV, LNAV 둘 다 이제 인식을 거의 켜주면 되는 건데, 그게 아니면 그냥 뭐 VNAV 정도만 켜놓고 VS 모드를 써서 상승 하강을 하면 돼요.
Horizon Air 2317 exit runway when able.
여기서 한번 다시 뭐 방향을 바꿔볼까요? 방향을 바꾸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SkyWest 3311 exit runway when able.
여기가 그 항공기 그 수평, 여기가 수직에 대한 내용이에요.
San Francisco Tower, United 1666 8 miles southeast inbound ILS runway 28 right approach.
그래서 뭐 오른쪽으로 대충 뭐 한 300도 방향으로 heading을 돌려보죠. 그러면 여기에 heading 값이 이렇게 나오고 300도가 표시가 되죠.
United 1666 San Francisco Tower.
그럼 항공기가 300도 heading 값을 따라서 선회를 합니다.
Cleared ILS runway 28 right approach. Altimeter 29er.9er 2 wind 255 at 7.
Horizon Air 2317 exit runway when able.
현재 고도는 4000피트고요. 네, 지금 쭉 선회하고 있죠?
Cleared ILS runway 28 right approach United 1666.
294도. 실제 항공기 heading값.
SkyWest 3311 exit runway when able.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이제 뭐 바깥 구경하시면 돼요. 그럼 비행기는 자동으로 네, 여러분이 입력한 heading하고 고도를 유지하며 비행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고도를 높이거나 낮추거나 할 때는
Landing runway 28 left. SkyWest 3311 exit runway when able.
지금 현재 4500피트인데 예를 들어서 5000피트까지 올라갈게요.
Horizon Air 2317 contact ground on 121.8.
5000피트로 올라갈게 라고 비디오란다. 기체에 선언을 해주고요. 어떻게 올라갈까? Vertical speed로 분당 약 1000피트로 올라간다 라고 명령을 내려줍니다.
Cleared to land runway 28 right United 1666.
그럼 오토파일럿 상태이기 때문에 비행기는 5000피트까지 분당 1000피트로 올라가는 거고요.
SkyWest 3311 contact ground on 121.8.
네, 천천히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3000피트로 내려가고 싶어요. 그럴 땐 3000으로 다이얼을 돌려주고요. 여기 3000 됐는지 확인하시고 다음 vertical speed로 down. 그래서 분당 예를 들면 1000피트로 내려와 있다. 그러면 분당 1000피트 VS speed가 설정됐고 target altitude, target 고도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상단에 지금 비행기는 heading 값을 통해서 수평 비행을 하고 있고 오토파일럿으로 조종을 하고 있으며 분당 1000피트로 내려가고 있다라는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Cessna X-ray Golf Sierra acknowledge last transmission.
현재 스피드는 지금 288노트에 하강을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또 속도가 올라가죠. 이럴 때는 뭐 스로틀을 좀 내려서 속도를 줄여주시면 안정적으로 내려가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기본적인 오토파일럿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 정도면 일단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비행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
Cessna X-ray Golf Sierra, did you copy?
네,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무이무이 유튜브 들어오시면 여러 강좌 또는 재밌는 비행 영상들 많으니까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